자, 두 번째 시간으로요. 서울시 나왔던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 나왔던, 사회복지직에 나왔던 문제네요. 그죠? 사회복지, 서울시 사회복지에 나왔던 문제인데, 그 희한하게도, 그죠? 주어진 문장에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이에 집어넣으라 말이 나왔어요. 그죠? 사이에. 아주 특이하게, 그죠? 요 사이에 들어갈 말이 뭐냐? 그죠? 아주 특이하게 문제가 나왔던 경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죠? 방법은 똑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생각 그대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앞에 문장 한번 보도록 합시다. 기후변화는, 그죠? 좁혔다. 무엇을? 범위를. 어떤 범위예요? Bumblebee, 그죠? 무슨, 이 벌인데요. 호박디 말, 모르겠어요. Bumblebee, 벌, 무슨 어떤 종류의 벌이 발견되는, 어디에서? 북미와 유럽에서 발견되어지는, 그죠? 맞아요? 그 범위를 좁혔대요. 최근에, 최근 한 십몇 년, 20년, 최근 수십 년을 말이죠. 그죠? 뭐에 따르면? 연구에 따르면 출판되어진, 어디에서? 이런 잡지에서. 그죠? 맞아요? 이제 뭐, 저는 잡지란 말이고, 과학이라는 잡지네요. 그죠? 이름이 과학인 잡지네요. 그죠? 그럼 볼까요? 뭐가 되겠어요? 자, 봅시다. 1번이 logic would suggest that이고, B가 the paper suggests that이고, C가 but that has not happened죠. 그죠? 그럼 제일 먼저 뭐가 되겠어요? 잡지 나왔잖아요. 뭐 나왔다고요? 잡지. 그죠? 맞아요? 그럼 뭐 나와야 된다? The paper suggests that이 되겠죠. 그 잡지에서 말하는 것을 나와야 되겠죠. 맞아요? 그럼 제일 먼저 뭐가 와야 된다? B가 와야 된다. 그죠? 제일 먼저 B가 와야 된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뭐라 했습니까? B에서 warming temperature, 따뜻해지는 기온은 야기했다. 이 bumblebee라는 벌들의 인구가 뭐하도록 물러나도록 어디에서? 남쪽 한계에서 그들의 여행을 얼마만큼이나 190마일이나 1970년대 이래로. 맞죠? 그 다음 A부터 봅시다. 그 논리는 제안한다. 대비하라고. 북에 도달하는 것. 그들의 그 가정의, 그죠? 이건 뭡니까? 이 뭐랬습니까? 그 수풀 같은 거, 빽빽한 그 수풀들이, 그죠? 따뜻했으니까 풀이 많이 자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수풀들이 뭐한다? 이동했다. 더 높은 고도로, 그죠? 상응하는 거리로. 자, 여기 보세요. 그럼 이 상응하는 거리가 나와야 되면은, 그죠? 이 상응하는 거리가 뭐가 되겠어요? 하나밖에 안 했죠? 그죠? 이만큼의, 그 뭔지는 모르겠지만, B 다음에 A가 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답이 아닌 거라는 거죠. 상응하는 거리가 나와요. 이 상응하는 거리가 이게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죠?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C 볼까요? 그러나 그것은 발생하지 않았다. 주요한 조사가들은 생각했다. that 이하라고. 더 많은 북쪽의 거주지가 뭐가 아니라 덜 환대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좋은 것이 아니다 말했네요. 그죠? 맞아요. 그들 누구죠? bumblebee겠죠. 그럼 반대가 나죠. 이거 이야기 토끼 이거 거북이 되면 뭐 한다? 요거 뒤에 마지막에 C가 오는 거. 다음 뭐가 되겠습니까? 답은 2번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반대 이야기가 되니까. 자, 북쪽으로 이동했다고 했는데 북쪽을 환대하는 게 아니니까 이동이 안 했다는 거잖아요. 그 다음 한 문제만 더 보도록 합시다. 무슨 문제죠? 그죠? 27년 역시 국가직 추가 선발 문제네요. 그죠? 자, through the age. 수세기에 걸쳐서, 수시대에 걸쳐서, 그죠? 그죠? 근면한 개인들은 뭐 했다? 지속적으로 만들었다. 그죠? 뭘 만들었습니까? 편리함을. 그죠? 편리한 것들을 만들었네요. 그죠? 만들기 위해서 삶을 편하게, 그죠? 쉽게. 이런 발명품, 뭐부터, 어떤 발명품? 바퀴의 발명으로부터 어디까지? 전구까지. 발명은, 그죠? 뭐 했다? 추진시켰다. 무엇을? 사회를 앞으로 나아가도록. 뭐에 관한? 발명 전반에 관한 이야기죠. 발명이 우리 삶을 어떻게 했다? 삶을 향상시켰다. 발명이 많아지면서 삶은 좋아졌다는 말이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A. 게다가, 그죠? 게다가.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이 게다가가 뭐죠? 추가되는 거 맞죠? 그러면 자, 보세요. A가 답이 되려면은요. A가 답이 되려면 발명이 삶을 향상시켰다고 했으니까 여기 또 뭐 하나 했어요? 또 발명이, 그죠? 우리 삶을 또 어떻게 향상시켰냐가 나와야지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든지 발명 이외에 놓으면 안 되겠죠. 상호 미디어는, 그죠? 상호 미디어는 이용될 수 있다. 질문하는데 강사에게 혹은 교환하는데 의견을 다른 학생과 이메일을 통해서. 발명이 삶을 향상시켜 바로 이렇게 놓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A로 시작할 수가 없네요. 객관식 됐죠? 그래서 A는 답이 안 되겠네. 자, 봅시다. B. One recent modern invention. 최근의 현대 발명 중에 하나는 뭐다? 아, 컴퓨터다, 그죠? 컴퓨터인데 그것은 향상시켰다. 많은 측면 무엇을? 인간의 삶을, 그죠? 그러니까 이 발명품들 중에서 뭘 말하는 거죠? 그죠? 컴퓨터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은 특히 사실이다. 어떤 분야에서? 교육 분야에서. 한 중요한 효과는 컴퓨터 기술의, 그죠? 어디에서? 고등교육에서의 이다. 뭐다? 강의의 이용 가능성이다. 맞아요. 지금 뭐 나왔습니까? 저 여기 B에서 언급한 건 뭐다? 그죠? B에서 언급한 건 뭐죠? 그죠? 발명품 중에 하나 컴이 나왔고요. 근데 이 컴이 어디에 된다? 교육에 뭐 한다? 교육에 도움을 준다. 그죠? 특히 어디에서?
강의에서. 그죠? 맞아요. 그 다음 C 봅시다. 그 결과, 그 컴퓨터 네트워크의 발전의 결과, 컴퓨터 네트워크 발전의 결과, 그죠? Come이네, 그죠? 학생들은 얻을 수 있다. 강의를 뭐로부터? 많은 대학에서 실시간으로. 그들은 지금 앉을 수 있다. 디지털 스크린 앞에. 그리고 들을 수 있다. 강의를 주어지는 또 다른 대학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뭐다? 구체적인 뭐가 나왔죠? 예시가 나왔죠. 학생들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그리고 이게 뭡니까? 이런 상호 미디어. 이것도 뭐냐? 구체적인 예시가 되겠죠. 컴퓨터 발명에 의해서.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 게다가 왔으니까. 아, 얘도 예시, 얘도 예시면 게다가 놓은 게 뒤에 와야 되니까 뭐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그죠? 뭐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C 다음에 A가 와야 된다. 맞아요. 그리고 컴퓨터로 도입시키는 요 부분 B가 제일 먼저 와야 되는 거 맞죠? 그럼 답은 뭐가 된다? B, C, A가 답이 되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답 뭐가 된다? 답은 2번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네, 감사합니다.